깔끔하신 분들에게는 <laughs> 조금. 네, 안녕하세요. 저 김한용의 모카 전효빈입니다. 수원의 기아 대리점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에 왜 있냐면 신형 스포티지가 여기에 나와 있다고 해서 제가 지금 요걸 보러 왔습니다. 신형 스포티지 여러분들 외관 정말 많이 보셨잖아요. 저희 편집장님께서 또 엄청 자세하게 설명해 놓은 요 영상이 있으니까 네, 요 영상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제가 실내에 집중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이것저것 한번 만져보고 눌러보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차박이 되는지, 트렁크 공간은 어떤지, 2열은 어떤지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의문을 품으실 거예요. 김한용 기자님 어디 가고 왜 네가 나와? 너 나와! 너가 왜 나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저희 편집장님이 2년 만에 휴가를 가셨습니다. 집에서 쉬다 오시라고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조금 어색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자세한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가장 먼저 보이는 건 바로 이 핸들 변경된 기아 엠블럼이겠죠. 운전석에 앉아서 가장 먼저 이렇게 시선이 딱 가는 곳에 이렇게 멋진 엠블럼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이건 정말 잘 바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가장 눈에 들어오는 거는 바로 이 디스플레이죠. 이 디스플레이를 보고 있으면 마치 내가 진짜 고급의 자동차를 타는 것 같은 느낌을 확 주고 있어요. K8부터 시작해서 EV6 그리고 스포티지까지 들어오게 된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죠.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들어감으로 해서 차가 훨씬 더 하이테크적인 느낌을 주고 있어요. 만약에 제가 이 스포티지를 산다고 하면 이거는 무조건 들어가야 될 옵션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요거를 만약에 안 넣으신다, 스포티지를 살 이유가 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반드시 넣어야 되는 옵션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쏘렌토에도 안 들어가고 모하비나 이런 상위 등급의 차량들에게도 들어가지 않는 소중한 옵션이기 때문에 요거는 무조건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요 옵션을 선택하면서 같이 들어갈 수 있는 게 바로 요 전환식 조작계. 이 전환식 조작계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센터 디스플레이 그리고 센터 콕핏이 정말 깔끔해졌잖아요. 이게 확실히 장점이 뭐냐면 지저분한 버튼들이 많이 없어졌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안 들어가고 그 예전에 스포티지의 그 수많은 버튼들이 여기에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해보면 이것도 꼭 선택해야 되는 옵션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보이는 게 이 자리에 이제 뭐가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죠? <laughs> 자리에 뭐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없습니다. 엔진 스타트 스톱 버튼이 여기가 없어졌죠? 그리고 그 엔진 스타트 스톱 버튼이 여기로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엔진 스타트 스톱 버튼을 누르고 바로 기어 다이얼을 바꿔서 출발을 하는 것, 그리고 그 밑에 드라이브 모드가 있는 거. 근데 여기서 하나 아쉬운 부분이 하나 있는데, 프레스티지 트림이라서 기계식 기어 노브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득득득 내리고 득득득 올리고 이런 모드를 아직은 사용을 하고 있는데, 노블레스 트림이나 그 위 상위 트림으로 올라가게 되면 소렌토, K5, K8 이런 데서 볼 수 있는 다이얼식 기어 노브를, 전자식 기어 노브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조금 옛날 차라는 느낌을 주고 있기 때문에 다이얼식 기어 노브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한 가지 깔끔하신 분들에게는 <laughs> 조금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인데, 살짝 이렇게 손을 올렸다 놓으면 여기 지문이 그대로 남습니다. 여기 이렇게 차는 정말 깨끗해야 된다, 뭐 지문 하나라도 남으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재질을 좀 바꾸는 걸 좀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3M wrapping을 하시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이 보셨던 건데 회전식 컵 홀더, 평소에는 이렇게 돌려서 큰 컵도 꼽을 수 있거나 아니면 어떤 물건을 놓을 수 있도록 사용을 할 수 있고, 작은 컵 홀더를 사용을 한다 라고 했을 때는 이 버튼을 다시 눌러서 이렇게 컵 홀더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훨씬 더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잘 만들어냈죠. 그리고 1열에 보면 이런 수납 공간들이 굉장히 널찍하게 다 들어 있습니다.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1열은 정말 만족스러운 공간이고, 투싼하고 비교했을 때 투싼보다는 이게 더 낫지 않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요. 1열은 이 정도로 앉아봤고, 2열 넘어가서 2열의 착좌감이나 2열의 공간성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로 들어왔고요. 저는 사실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있어요. 차 문을 닫을 때 사운드를 정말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가 뭐 경차, 모닝, 레이 이런 차들을 보면 문을 닫을 때 어떻게 닫혀요? 거의 텅 소리가 나면서 닫힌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그 느낌을 어디서 받았냐면 스포티지 동급인 투싼에서 제가 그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차 문을 닫을 때 약간 도어 속이 빈 느낌이 좀 많이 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스포티지는 어떤지 제가 한번 문을 조금 세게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묵직한 느낌이 바로 느껴져요. 오, 요 정도면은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소리가 나는 것 같습니다. 시트를 이렇게, 오, <laughs> 갑자기 확 올라오네. 2열 시트도 굉장히 편합니다. 제 키가 지금 180에 거의 근접한 키거든요. 앞에서 앉았을 때도 상당히 여유로운 공간으로 앉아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지금 무릎 공간 보세요. 주먹 하나, 두 개 반이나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정말 많이 남아 있어요. 이걸로 봤을 때 실내 공간이 얼마나 넓어졌는지를 바로 알 수가 있죠. 기존보다 전장이 훨씬 더 늘어나서 이 공간이 많이 남는 이유도 있지만 플랫폼이 바뀐 이유도 굉장히 크죠. NQ5로 넘어오게 되면서 3세대 플랫폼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3세대 플랫폼을 사용하게 되면서 실내 공간도 캐빈 룸도 훨씬 더 커졌고, 그리고 2열에 뭔가 부족하거나 그런 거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요 송풍구도 그대로 다 달려 있고요. 요것도 되게 중요하게 보는 포인트 중 하나인데, 요게 망사로 달린 차들이 아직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저는 망사는 이제는 좀 그만 내줘야 되지 않을까. 스포티지는 준중형 SUV고, 그리고 가격이 이제 뭐 물론 2천만 원대부터 시작하지만 내가 원하는 옵션을 넣었을 때 3천만 원까지도 가는 차기 때문에 요 정도는 이제 망사가 아니라 이렇게 가죽으로 해주는 게 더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가운데에서 이렇게 내렸을 때 컵홀더 당연히 있고요. 이렇게 팔걸이 내려서 양쪽에 팔을 올려놓고 2열에 간다 그러면 뭐 정말 편할 것 같습니다. 가족들을 위한 차로도 정말 부족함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2열에서 가장 걱정하시는 게 뭐냐면 헤드룸이죠. 이런 걸로 이제 불편함의 정도를 따지곤 하시는데 스포티지는 그거에 전혀 해당되지 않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주먹이 거의 두 개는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저보다 키가 더 큰 1m 80이 넘어가는 분들이 타도 전혀 부족하지 않은 헤드룸 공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2열에서 사람들이 편하게 가기 위해서 풀룸을 봤을 때 1열 밑으로 발이 들어가냐 들어가지 않느냐 요거를 많이 보잖아요. 1열 밑으로 풀룸이 들어가지 않을 때는 발을 요렇게 하고 가야 됩니다. 발을 이렇게 하고 가게 되면 허벅지 밑에 공간이 남게 되면서 엉덩이로 모든 체중을 다 받아야 돼요. 한 1시간 정도 가서는 정말 힘든 순간이 찾아오게 됩니다. 아, 차 이렇게 막 눕히고 싶고 발을 뻗고 싶고 이런데 이거는 1열의 의자 밑으로 발이 요만큼이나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발을 쭉 뻗고 있으면 시트가 허벅지를 받쳐주게 되면서 어디 장거리 주행을 할 때에도 2열에서 사람이 불편하지 않게 편하게 타고 오랜 시간 이동할 수 있는 아주 편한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뭐 전혀 부족함이 없고요. 2열에서 어깨에 숄더 공간이 좁다거나 뭐 어딘가가 좀 더 부족하다 이런 느낌이 전혀 안 들고요. 개방감도 훨씬 더 뛰어납니다. 제가 그리고 벨트 라인이 굉장히 높아서 이 창문이 작기 때문에 다른 차들보다 개방감이 좀 덜할 수도 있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직접 안에 타서 느껴보니까 그렇게 느껴지진 않고요. 오히려 앞에 있는 창문들이나 저기 앞에 있는 벤트 글라스, 뒤쪽에 있는 글라스까지 있기 때문에 뒤에서 탔을 때도 뭐 답답하거나 뭐 주변이 잘 보이지 않아서 멀미를 한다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뒷사람의 시야를 좀 더 탁 트이게 하기 위해서 디자인을 잘 구축을 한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더하게 된다면 전혀 답답하지 않게 2열에 편하게 탑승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이런 생각들 하실 거예요. 2열이 이렇게 넓으면 그러면 트렁크 공간이 좁아진 거 아니냐, 트렁크 공간을 줄이고 2열 공간을 늘리면 그러면 나같이 트렁크 많이 쓰는 사람들은 공간이 부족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트렁크 공간이 얼마나 넓은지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는데 그렇게 뭐 힘이 들다거나 뭐 그런 거는 전혀 없고요. 이렇게 트렁크 공간을 보면 진짜 넓습니다. 요 밑으로 들면은 여기에 추가적인 공간이 또 나옵니다. 크기가 작은, 부피가 작은 짐들은 충분히 보관을 할 수 있고, 네, 이렇게 눕히면 사실 완벽한 풀 플랫은 아니에요. 완벽한 풀 플랫은 아니고 이쪽이 살짝 이렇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차박을 원한다, 캠핑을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평탄화 작업을 조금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 제 키가 지금 180이 살짝 요만큼 내가 모자라는데 제가 이렇게 누웠을 때도 머리가 헤드레스트까지 오지도 않아요. 아, 너무 편한데요? 스포티지 짱 좋아요. <laughs> 어쨌든 제가 이렇게 누웠을 때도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 머리가 요 밖으로 나오지도 않고 있죠, 지금? 뭐 조금 저보다 좀 더 크신 분들은 여기 나올 수 있겠지만 지금도 굉장히 넉넉한 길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제가 계속 보고 싶은데 지금 스포티지를 보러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제가 여기까지 일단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신형 스포티지의 실내를 한번 보고 오셨는데요. 아, 신형 스포티지 새롭게 나오면서 정말 멋있는 차로 변했고, 실내 또한 1열에만 집중한 운전자 중심의 구조가 아니라 2열에 탑승한 사람도 더 넓고 더 편하게 갈 수 있는 공간으로 바뀌었다는 점이 정말 인상 깊었고요. 트렁크 공간도 기존에 비해서 훨씬 더 넓어졌기 때문에 더운 여름에 시원한 계곡으로 놀러가서 차박을 한다거나 캠핑을 한다거나 뒤에 천막을 쳐서 더 넓게 사용을 한다거나 했을 때도 전혀 부족하지 않는 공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기아에서 이렇게 좋은 차들을 계속해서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전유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샤스파이님 팬이에요. 와, 팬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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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해주세요. 사인해주세요.